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저희 사무실 매물이고 K5 1세대 2.0 터보 모델이에요. 지금 현재 키로수는 14만 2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연식 대비했을 때는 키로수가 그래도 짧은 편이죠. 그리고 등급은 프레스티지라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옵션들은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그러면 차량 내부 상태 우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운전석 쪽에 보시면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제 핸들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장착이 되어 있고, 이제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되어 있고, 뒤에 블랙박스 정상적으로 동작 잘 됩니다. 아까 제가 확인했어요. 네, 잘 나오죠. 그리고 운전석에는 정품 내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네, 정상적으로 잘 동작되고요. 밑에 공조장치는 제가 확인을 해봤기 때문에 크게 이상이 없었고, 그리고 기어봉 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양쪽으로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는 운전석 쪽에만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상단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도 개방감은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뒷자리에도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정상적으로 잘 동작됩니다. 여기 오른쪽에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금 뒷자리에서 바라본 차량 내부 모습이고요. 시트 상태는 이제 연식이 있기 때문에 사용감이 아예 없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는 사용감이 조금은 있다. 그래도 뒷자리는 깔끔한 편이에요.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 차량 내부 상태도 깨끗하고 크게 이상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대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차량 금액은 지금 580만원에 딜러 전산에 올라와 있는 차량이에요. 연식 대비했을 때 키로수도 짧은 편이고 옵션도 좋기 때문에 한 500만원대에서는 타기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2.0 터보 차량이기 때문에 조금만 밟아도 굉장히 잘 나가요. 제가 잠깐 시운전 해봤는데, 그리고 용도 이력 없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제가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텐데 누유라던가 다른 특이사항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타시면 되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앞에는 한 80% 정도 있고요. 뒤에는 절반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한 1년 정도 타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혹시라도 이 차량이 괜찮다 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희 사무실 차량이기 때문에 수수료는 제가 20만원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 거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